오늘은 노화에 대한 흥미로운 새로운 발견과 남성과 여성 간의 노화 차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성별이 노화 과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이것이 미래의 건강 개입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에 대한 놀라운 발견이 발견되었습니다. 첫째, 과학자들은 우리 몸의 단백질의 약 삼분의 이가 나이가 들면서 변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남성과 여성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즉, 노화 과정에서 성별에 따른 차이가 상당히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몸은 성별에 따라 고유한 방식으로 노화를 경험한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이러한 차이에도 불구하고 연구자들은 생물학적 연령을 예측하는 도구인 단백질 시계가 여전히 전반적으로 연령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전반적으로 주요 단백질에 대한 노화의 영향이 성별 간 차이보다 크기 때문입니다. 흥미롭게도 사십 대 중반의 여성에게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노화의 급증은 한때 폐경 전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되었지만 지금은 남성에게도 발생하는 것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는 노화 요인이 성별에 관계없이 보편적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여성의 폐경과 같은 호르몬 변화는 노화 패턴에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연구자들은 이러한 주요 기간 동안 노화에 영향을 미치는 훨씬 더 중요한 요인이 있다고 믿습니다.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획기적인 결과는 노화 연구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연령 관련 건강 문제에 대한 솔루션을 개발할 때 성별 차이를 고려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남성과 여성이 어떻게 다르게 노화되는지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통해 전반적으로 더 건강한 노화를 위한 더 나은 개입과 지원 시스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진화하는 주제에 대한 더 많은 통찰력을 계속 주시하고 언제나 그렇듯이 나이에 상관없이 자신을 돌보세요.